거 하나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.
네, 뭐 저도 일단 처음에는 이제 지명을 잘 받고 올라왔지만 투수로 입단해가지고 이제 타자를 바꾸면서 제일 힘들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. 방황도 많이 했고 야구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아무것도 떠올리지 않았어요. 그냥 열심히만 하자라는 생각밖에 없었고 잘 될 거라는 생각도 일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. 그냥 주어진 지금 시간에, 주어진 연습 시간에 좀 남는 시간에 운동을 하면서 그냥 제가 준비를 해놔야지 타석에 들어가서든지 야구를 할 때 자신감이 있을 거란 생각을 하고 그때 당시에는 그냥 진짜 훈련만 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그런 생각을 못 할 것 같아요. 그냥 최선, 지금 주어진 시간 최선을 다할 뿐이지 언제까지라고는 장담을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진짜 제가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 마음을 이렇게 읽을 수는 없지만 정말 제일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. 자기가 자기 자신하고 싸워야 되는 시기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자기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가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응원할 뿐입니다. 당연히 다 응원합니다. 진짜 잘 돼가지고 같은 팀에서 운동을 하면 너무나 좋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안 되는 후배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렇지만 좌절하지 않고 야구가 안 되더라도 분명히 이렇게 준비함으로써 다음 다른 일을 했을 때도 분명히 그런 투지라든지 지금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인생 야구가 전부는 아니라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모습, 지금 준비하는 과정을 한다 하면 모든 일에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뭐 김병현 선배님하고 수석코치는 또 제 친구 건우가 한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. 네, 정근우 수석코치. 아이고, 좋은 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. 어쨌든 건우도 너도 뭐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힘든 시기가 분명히 있었지만 정말 좋은 선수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후배들 마음을 잘 알 거라 생각하고 화이팅 하시고 힘들어도 좀 더 원래 화이팅이 좋으니까 좀 더 화이팅 해가지고 좋은 선수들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근우 화이팅! 청춘야구단 화이팅!